마리모들 안녕! 모염이에요. 여러분 지금 무신사에서 여름 블프 진행 중인 거 아시죠? 그동안 눈독 들였던 디자이너 브랜드 제품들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해서 저도 요 며칠간 열심히 무신사에서 쇼핑을 하는 중인데요. 사실 사이즈도 넉넉하면서 감도 높은 제품, 근데 이제 가격까지 합리적인 제품을 찾기란 하늘의 별 따기인 거 다들 아시죠? 근데 이번 블프 때 유심히 봐야 할 제품들이 정말 많았던 브랜드 썸플레이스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반팔티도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 중 하나인데요. 약간 이런 바이브로 귀엽고 퀄리티도 있으면서 이렇게 넉넉하고 편안해서 자주 입게 되고 아이템 하나만으로도 무드가 확 사는, 근데 가격도 이삼만 원대인 제품들 열한 가지 소개해드릴 건데 제가 어울리는 코디까지 짜서 보여드릴 거라서 어떻게 코디해야 할지 고민할 필요 없이 세트바리로다가 입기 좋게 영상 구성해봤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옷부터 보여드릴게요. 귀여운 반팔 후드 집업입니다. 저는 여름에 나시류에다가 가디건 걸치는 코디를 정말 애용하는데 사실 그렇게 입으면 낼 수 있는 무드가 좀 한정적이거든요. 근데 얇은 여름 후드 집업을 가디건처럼 입어줌으로써 좀 더 캐주얼한 무드로 풀어낼 수 있는 아이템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데일리하게 풀 수가 있더라고요. 심지어 소재도 얇은데 반팔이라서 더 자주 손이 갈 것 같은 아이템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아이템 하나만 입어도 스타일이 확 사는 아이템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냥 흔한 그레이 컬러의 이런 후드 집업이 아니라 모자에 이런 키치한 느낌의 패턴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포인트는 살릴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블랙 컬러도 준비되어 있는데 얘는 또 모자의 패턴 컬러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취향에 따라 골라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laughs> 예뻐가지고 빨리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짠! 이렇게 밑단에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프릴이 레이어드가 되어서 붙어있는 제품이에요. 전체적으로 크기가 정말 넉넉해서 여러분 제가 입었을 때도 진짜 여유 있었거든요. 근데 한 겹이 아니고 이렇게 두 겹으로 레이어드가 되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여름에 레이어드 하고 싶은데 혹은 해보고 싶은데 너무 더울까봐 시도를 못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었어요. 일단 이 면티 자체도 이렇게 살짝 비칠 정도로 얇은 소재고 살에 닿았을 때 시원한 느낌이어가지고 여름에 입기 딱 좋은데 이 밑에 포인트만 살짝 들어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다른 거 코디할 필요 없이 스타일리시한 느낌도 살리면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 정말 손이 자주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어요. 이번 제품은 아무래도 레이어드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께 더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다 보니까 옷장에 있는 제품과 편하게 매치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제가 슬랙스를 한번 입어봤어요. 이런 식으로 집에 하나쯤 있는 슬랙스에다가 이런 티만 하나 입었는데도 느낌이 확 살지 않나요? 다음 제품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반팔티입니다. 이 도트 무늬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이즈 자체도 굉장히 크게 나왔는데 스판이 함유된 원단이라서 그냥 면으로 처리된 반팔티보다 착용감이 훨씬 좋았던 제품이었어요. 편한데 이렇게 귀여운 포인트까지 있다? 이거 하나만 입으면 그냥 이렇게 꾸안꾸 코디 완성되는 느낌. 전체적으로 루즈한 느낌이다 보니까 코디를 할 때도 루즈한 바지, 루즈한 하의랑 매치를 했을 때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음은 세트로 머플러가 달려있는 반팔티입니다. 스트라이프 간격이 살짝 달라가지고 같이 매치를 했을 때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여름이니까 이 머플러까지 하기엔 너무 덥다라고 하시면 머리끈처럼 해가지고 연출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날 매는 가방에 이렇게 둘러가지고 리본을 묶거나 해서 키링처럼 연출할 수도 있고, 아니면 허리에 묶어서 벨트처럼 연출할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라 반팔티 하나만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스타일을 살려주는 세트 아이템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정말 루즈하게 떨어지는 제품이다 보니까 체형에 관계없이 착용할 수 있는 넉넉하면서도 귀여운 제품이지 않을까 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면 원단 중에서도 여름에 자주 사용되는 아주 얇은 제품이라서 입었을 때 시원하고 또 목 부분까지 신축성이 들어가 있어서 목 늘어남 걱정 없는 제품일 것 같아요. 다음은 셔츠 가지고 왔습니다. 얘도 정말 큼지막하게 루즈하게 입을 수 있는 반팔 셔츠예요. 저는 여름에 반팔티 외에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렸던 그런 반팔 후드 집업 그리고 반팔 셔츠 이 세 가지 종류는 꼭 소장하고 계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반팔티만 입기에는 여름이 너무 길단 말이에요, 여러분. 반팔이지만 다른 종류의 아이템들을 옷장에 넣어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품도 넉넉한데 엉덩이까지 싹 가려주는 롱한 기장감이라서 얘를 단독으로 입어도 좋고 아니면 오픈해가지고 아우터로 입기에도 괜찮은 제품이었어요. 또 이 밑단이 곡선으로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일자로 뚝 잘린 느낌 없이 귀엽게 디자인이 나온 것 같았습니다. 저는 여기다가도 레이어드를 한번 해줘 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정말 루즈 루즈해 보이는데 다 여름 원단이다 보니까 레이어드를 했는데도 시원한 느낌이 나는 것 같지 않나요? 다음 제품은 그래픽 티셔츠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실 제가 그래픽 티셔츠를 정말 안 입는 사람인데요. 프린팅이 주는 이미지 자체가 키치하고 파스텔 컬러고 하다 보니까 좀 귀엽게 코디를 해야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래픽인데 이게 완전 루즈한 핏감으로 나오다 보니까 그래픽과 이 핏감이 적절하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도 이런 키치한 귀여운 느낌을 살리려고 도트 원피스를 레이어드를 해가지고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옷걸이가 살짝 비치는 여름 면 원단이라서 정말 시원하게 손이 잘 가는 아이템으로 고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봤습니다. 이제 하의류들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레이어드 스커트를 가져왔습니다. 진짜 이거 입어보고 육성으로 소리 질렀다니까요.
안쪽에는 스트라이프 원단이 있고 그 위쪽으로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는 레이어드 스커트예요. 근데 이 단 차이가 너무 조화롭게 나와가지고 컬러만 잘 맞춰서 입어주면 코디 그냥 끝낼 수 있는 아이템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도 많은 분들이 시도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제가 슬랙스랑 같이 코디를 해봤어요. 이 아래 입은 게 여름용 흔하고 흔한 검정 슬랙스거든요. 위에는 그냥 컬러 맞춰서 나시에다가 가디건 싹 걸쳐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이템 하나만 사놓고 컬러에 맞춰서만 잘 매치를 해주면 집에 있는 아이템으로도 아주 스타일리시한 코디를 완성할 수 있다. 제가 영상에서도 종종 말씀을 드렸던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원단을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비싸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거 세일 기간에 삼만 원 초반대입니다. 이런 거 도전해보고 싶으셨다면, 이런 무드 좋아하신다면 이번 기회에 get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아이템은 아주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버뮤다 팬츠입니다. 정말 얇은 여름 쭈리 원단에 밴딩도 정말 잘 늘어나는 편이라서 아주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었고 이렇게 그레이 컬러만 있으면 심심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포인트가 하나쯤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브랜드 로고가 프린팅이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이런 버뮤다 팬츠를 골반에 걸쳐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번에도 골반에 걸쳐서 매치를 해봤는데 이렇게 와이드하게 퍼지는 핏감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다음 제품도 버뮤다 팬츠인데요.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사이드에 이렇게 큰 포켓이 들어가 있는데 얘를 스트링으로 조여가지고 연출할 수도 있고 제가 입은 것처럼 이렇게 풀어서 넉넉하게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데일리하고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무드인데 여기다가 이제 스트라이프 무늬라든지 이런 귀여운 로고 자수라든지 이런 포인트를 넣어줘가지고 그냥 버뮤다 팬츠를 입는 것보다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라는 거. 그 다음 제품은 이런 레이어드 스커트입니다. 이 제품 진짜 너무너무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일단 이 패턴 자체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사 단으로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좀 더 키치하고 귀여운 느낌을 내는 제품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를 진짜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뭐냐면 보통 이런 제품들 아이 사이즈 자체가 작아서 좀 애매해지거나 큰 사이즈를 사게 되면 너무 커져 버려가지고 애매해지는 <laughs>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스커트가 달려있는 이 중간 디자인이 밴딩이에요. 그래서 여유 있는 착용감과 동시에 늘어났다가 다시 줄어드는 탄성이 있는 제품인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 고정시켜가지고 묶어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다는 사실. 레이어드 스커트를 입다 보면은 일상적인 행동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스커트가 계속 위치가 흔들리거든요. 그대로 고정이 되니까 편하면서도 예쁜 <laughs> 제가 오늘 추구하고자 하는 그 제품들 목록에 안 넣을 수가 없는 제품이었어요. 이제 마지막 제품입니다. 짠!
가방이에요. 근데 진짜 크죠? 제가 한 보부상 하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큰 가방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짧게 여행 갈 때나 노트북은 물론이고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다녀야 할 때 옆으로 매는 가방보다는 크로스로 매는 가방이 더 편한 거 아시죠? 요거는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조절을 해서 이렇게 옆으로도 멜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가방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내용물을 많이 넣지 않더라도 코디 활용하기에도 너무 괜찮고 이번에 또 가격이 너무 괜찮게 나와가지고 썸플레이스 소개시켜드리는데 빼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이 코디랑 같이 매치해봤는데 확실히 가방 하나 맸다고 좀 무드가 달라지는 것 같지 않나요? 약간 등딱지처럼 뒤쪽으로 해가지고 매면은 패션 아이템으로도 한몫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이번에 골라본 무신사 블프에서 꼭꼭 살펴봐야 할 아이템들을 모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품을 받을 때부터 정말 이 영상 잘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주 제 진심을 가득가득 담아 만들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제품들 외에도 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아주 큰 할인으로 판매되고 있다고 하니까요. 귀여운 아이템들, 편안한 아이템들 꼭꼭 살펴보셨으면 좋겠네요. 아마 오늘 나온 제품들은 쇼츠에서도 아주 자주 보이게 될 것 같으니까요. 앞으로 코디도 어떻게 활용되는지도 지켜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